제십육 조 영원한 선택은 구십팔 일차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회는 선택의 교리와 그 가르침에 대해 고백합니다. 우리는 벨직 신앙고백서를 통해 하나님께서는 오직 선뿐인 그분의 영원하고 변하지 않는 계획에 따라 그들의 행위와는 전혀 상관없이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택하신 모든 자들을 이 파멸로부터 구원하시고 보존하시기 때문에 자비로우시다라고 고백합니다. 여기서 교회는 주님께서 모든 세상을 멸망 가운데 내버려두지 않으셨다는 것이 얼마나 경이로운 일인지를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구원하시고 보존하십니다. 다른 역본들은 이끌어내시고 구원하신다라고 번역함으로써 주님께서 이 불의한 모임들 가운데서 일부를 끌어당겨 빼내셨다는 의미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주님께서 모든 인류를 구원하시지는 않습니다. 우리는 모든 이들에게 복음이 들려지는 것은 아니라는 사실을 통해 이 구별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이 사실을 확증하며 도르트 신조는 하나님께서는 자비롭게도 가장 기쁜 이 소식을 전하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때에 보내주신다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왜 어떤 사람들에게는 복음이 들려지고 어떤 사람들에게는 그렇지 않은가는 우리가 할 질문이 아닙니다. 오히려 복음의 부르심이 우리에게 들려졌다는 사실이 우리를 겸손하게 만듭니다. 우리가 무엇이기에, 우리가 무엇을 했기에 우리와 우리 자녀들이 온전하게 완성된 복음을 들을 수 있다는 말입니까? 이십 세기 전에 처음 복음이 전해졌지만 이제는 그것이 낯선 개념이 되어버린 터키 같은 나라의 사람들보다 우리에게 무슨 자격이 더 있습니까? 교회에 절대 발도 들여놓지 않은 우리나라의 수많은 사람들보다 또는 물탄 복음을 듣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보다 우리에게 더 나은 점이 있습니까? 이단 천주교의 속임수에 아직도 사로잡혀 있는 수백만의 남미 사람들과 우리 사이에 다른 점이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복음이 선포되고 있다는 사실 자체는 이미 하나님의 선택하심의 사랑이 얼마나 크고 높은지를 증명해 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순수한 말씀이 선포되는 교회에 앉아 있을 수 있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기쁘신 뜻 때문입니다.
복음을 들은 사람들 중 일부는 복음을 받아들이고 일부는 거부합니다. 복음을 거부하는 사람들에게는 책임이 있으며 자신의 행동에 대해 대답해야 할 때에 올 것이며 그 이전에 지옥에 갑니다. 교회에서 자라났으면서도 주님을 섬기는 일에서 기쁨을 발견하지 못해 교회를 떠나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교회에서 자라지 않았으면서도 그리스도의 양 무리 안으로 인도받아 믿음으로 예수님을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것은 왜 그런 것일까요? 이 일들은 그들 스스로가 시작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를 주님께로 이끌고 잡아당긴 것은 주님의 주권적인 선하신 뜻입니다. 그렇다면 열쇠는 우리가 어떻게 교회라는 유형적 모임에 들어오게 되었느냐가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의 근원은 하나님께서 주권적으로 우리를 이끄시는 능력에 놓여 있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오직 선뿐인 그분의 영원하고 변하지 않는 계획 때문입니다.
My soul he doth restore again, and me to walk doth make within the paths of righteousness, even for his own name's sake.